잘 살려고 장사 나간 사이에 새서방 따라서 도망가 버렸네. 아이고, 내 팔자야, 내 팔자야, 어린 자식 앞세우고 동양 신세 됐구나. 어휴, 못 살아도 내 서방, 잘 살아도 내 서방, 천년만년 아들 딸 낳고 잘 살아보자고 맹세했건만 그놈의 돈이 무엇인지 사람을 비참하게 만드는구나. 그래도 집안에 애들은 있으니까 논문서 관문서는 가져가도 집문서는 놔두고 가야지. 에이구, 천하에 모질 사람. 엄니 지제 정신 차렸구먼요. 이참에 모든 거 다 접고 고향에 내려가 엄니께 용서를 빌고 옥수수도 심고 감자도 심고 고추도 심고 돼지도 기르고 염소도 기르고 농사도 지으면서 엄니 모시고 평생 효도하며 열심히 살아갈게요. 엄니나 시방 여주로 가요.